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백칠 일차입니다. 어제 브런치에 글을 쓰면서 브런치 글들을 살펴봤습니다. 저를 팔로우한 작가들 뿐만 아니라 여러 작가들의 글을 좀 보았는데요. 평소에 안 보다 보니까 좀 많은 사람들이 제 눈에 포착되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들은 암 환자들이 쓴 글들이었습니다. 특히 사기암 걸린 분들, 위암, 유방암, 뭐 이런 여러 가지 암들에 걸린 분들이 자신의 마지막 일기라 생각하고 쓴 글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작년 시월에, 어떤 분은 작년 칠월에 발병한 걸 알았고 그게 심각하다는 걸 알고 항암을 해오고 그 항암 일지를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정말 지금 멀쩡하게 다니고 있는 내 자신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치는 것조차도 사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긍정확언은 게으름 때문에 못 올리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아, 인생이 참 덧없어서 못 올리는 그런 것을 걱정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 우리가 가져야 할 목표도 삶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지금 내가 목표가 있다는 거, 여기를 향해 달려갈 수 있다는 거, 건강이 허락한다는 거, 내 의지가 받쳐준다는 거, 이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요즘 약간 심장 쪽에 통증이 있어서 어떤 일 때문인지 검색도 해보고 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어떤 불안감이 내 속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긍정확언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앞으로 더 나은 삶이 기다리고 있다고 희망찬 생각을 하게 되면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뭔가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속에서 그것을 꺼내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꿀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를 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 생각이 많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요. 많은 생각을 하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